샬롬, 변화산 강의를 맡은 비전성결교회 백광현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주제는 화해의 기술입니다. 20, 30년 서로 따로따로 살다가 한 가정 이루었는데 부부싸움을 안 하고 산다. 거짓말이겠죠? 그런데 부부싸움 해놓고 서로 자존심 지키느라고 화해를 하지 않고 아프고 쓰린 마음으로 살아가는 미련한 일이 참 많습니다. 어떻게 화해하면 좋을까? 오늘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요. 분노라는 게 있기 때문에 부부싸움이 일어나겠죠? 분노는 헬라말을 보니까 두모스라는 말과 오르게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두모스는 그저 나뭇잎이 확 탔다가 없어지는 것 같은 분노를 말하고, 오르게는 원한, 증오 이런 것으로 아래로 꽉 쌓이는 걸 말합니다. 대부분의 부부싸움은 두모스겠죠. 그냥 무엇 때문에 파바박 일어났다가 그 원인 때문이 아니라 싸움이 싸움이 되어서 혹은 자존심이 개입이 되어서 풀리지 않고 오래가는 경우가 참 많은 걸 봅니다. 어떻게 화해해야 될까요? 에베소서 4장 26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질 때까지 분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내가 지금 말하면 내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내가 지금 화해하면 저 사람 변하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잘 화해할 수 있나, 이런 제안을 좀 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부부싸움은 냉전으로 오래 가는 것보다는 열전으로 속전속결하는 게 좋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제 내 아내, 남편과 관계를 개선해야 되겠다 한다면은 한 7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진심이면 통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잘못했다, 진심으로 미안해 라고 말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한 거죠. 두 번째는 나는 이것 잘못했는데 당신은 이것 잘못했잖아, 이렇게 논쟁하는 자세가 아니고 내 잘못한 부분만 고백하기로 또 용서받기로 마음먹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그 건 한 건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말이야, 당신 보니까 당신은 늘 그래. 언제 늘 그랬어요? 그러지도 않았는데 그 사람에게 그렇게 일반화시켜서 얘기하는 것 때문에, 또는 과거에 어떤 일을 꺼내서 저번에도 말이야 당신 이랬잖아 하고 이야기하는 것은 참 미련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화해가 영적 전쟁의 승리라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원수대적 마귀는 우리에게 거짓말하고 우리를 분열시키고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가정이, 부부가 화합하며 지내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내가 화해하려고 하는데도 아직 아내나 남편은 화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으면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반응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끝까지 참고 이게 영적 전쟁이다 생각하면서 내 아내가 아니라 내 아내와 나를 가르려는 이 세력과 싸워서 나는 이기겠다. 내 자존심과 싸워서 이기겠다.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잠언 18장 19절에 보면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산성의 문빗장이 채워졌는데 얼마나 뚫고 들어가기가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우리 배우자와 나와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산성 문빗장을 열어젖히는 것이다. 승리하시는 것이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이 화해를 성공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남편들이시여, 아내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이겨먹을 게 없어서 그 연약한 아내를 이기려고 하십니까? 아내들이시여, 남편은 주라고 하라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세상에 바가지 긁을 사람이 없어서 그 남편을 긁습니까? 우리가 정말 나를 이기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서로에 대해서 좋은 생각, 좋은 개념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삼자를 개입시키시면 안 됩니다. 내가 화난 걸 아빠 욕을 아이들에게, 엄마 욕을 아이들에게 하는 것은 참 미련한 일이죠. 당사자들끼리만 그렇게 화해하고 또 다투기도 다투고 화해하기도 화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꼭 필요한 것이요, 유머입니다. 웃으면 화해가 되거든요. 그런 얘기 아시죠? 나는 당신하고 정말 못 살겠어. 그러니까 남편이 그래, 못 살겠으면 나가! 당신 거 다 싸들고 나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주섬주섬 싸갖고 나갔습니다. 나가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러다가 우리 부부가 파경이 될 수 있겠다. 그러면서 돌아왔어요. 띵동 누르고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당신 화내고 짐 싸서 나갈 땐 언제고 지금 왜 들어왔어? 그러니까 내가 가장 중요한 거 놓고 가서 그래. 뭔데? 바로 당신이야. 그랬다는 거예요. 유머로 풀어가서 승리하는, 화해 잘하는 화해자들, 행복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변화산 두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우리 백광현 목사님의 화해 기술에 대해서 오늘 귀한 말씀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부부간에 문제가 있을 때 이 화해 기술을 좀 잘 활용하시면 문제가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두 번째 시간에 우리 또 게스트들 오셨는데요. 우리 한 분 한 분 한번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부터 소개 한번 해주세요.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침례신학대학교의 김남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라나타 나사렛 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비전성결교회 섬기고 있는 백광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번 두 번째 진행하는 변화산의 사회를 본 민병우 목사입니다. 네, 우리 백광현 목사님의 말씀 너무 잘 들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결혼 생활 지금 이제 9년째 하고 있는데 이 화해 기술을 좀 알았다면 더 우리 부부관계 애틋하지 않았을까. 지금이라도 이 방송 보시고 많이 화해에 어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계속 우리 변화산의 고정 게스트로 이렇게 참여하시는 목사님들 계시고 오늘 특별히 우리 침례신학대학교에서 우리 학생들 가르치시는 우리 김남수 교수님 오셨는데요. 교수님한테 좀 여쭤보고 싶어요. 교수님은 이렇게 너무 동안이신데 제가 알기로는 연배가 좀 있으신 걸로 결혼생활 얼마나 하셨어요, 목사님?
31년째, 예, 31년 됐습니다.
31년. 야, 그러면 교수님이시고 또 목사님이시니까 안 싸우시잖아요, 그렇죠? 한 번도 안 싸우셨죠, 31년 동안.
어떻게 거짓말하면 안 되겠죠. <laughs> 예, 사실은 이제 그렇죠. 요즘에는 좀 덜 싸우지만, 안 싸우는 건 아니고 다툼이 덜 있지만은 결혼 초기에는 그야말로 참 많이 싸웠겠죠.
네, 싸우시는구나, 다.
예, 안 싸우는 사람 있나요?
<laughs> 교수님이고 목사님이어도.
<laughs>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은 지금 좋으신 말씀 너무 아주 이게 느끼는 그런 말씀이었는데요. 제 음악가로서 한 말씀 드린다라고 하게 되면은 음악적으로 싸우시면은 됩니다.
이야.
야.
예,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혼자 연주하는 것을 솔로라고 뭐 독창 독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는데 결혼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뭐 부부가 같이 만났으니까 둘이 됐죠. 듀엣이거든요. 이중창인데 한 분이, 그러니까 아내가 지금 뭐죠? 막 노래를 하고 지금 뭐 열을 내고 있다면 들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악이 그렇게 되거든요. 둘이서 막 하면은 당신도 주인공이고 나도 주인공이라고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 끝일 수가 없어요. 음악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막 주된 선율을 나가면은 제가 반주를 넣어줘야 됩니다. 제가 막 그때 뭔가 당신 잘못했어, 당신 이거 고쳐야 됩니다 라고 한다면은 예, 알았어요, 미안해요, 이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악적으로 좀, 예, 찬송적으로 싸우시면은 그러면은 아주 화해라기보다는 이렇게 앙상블 서로 이렇게 잘 조화가 잘 되겠죠.
하모니.
예.
야, 역시 교수님 또 답게, 또 목사님 다우시게, 또 음악 하시는 또 분 다우시게 또 음악적으로 설명해 주셨는데요. 현실에서도 많이 적용이 좀 그게 돼야 될 텐데 제가 그런 생각 드네요, 교수님. <laughs> 네.
예. 싸워야 좀 영글고 성숙되겠죠. 안 싸우면은 사실 문제 아니겠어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싸울 때 저 사람이 뭘 필요로 하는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제가 보니까 여자분들은 말씀을 안 하세요. 그걸 이제 옛날 분들은 꽁 한다고 그러셨는데 그거를 쟁겨놨다가 부부싸움을 하면 20년 전에 순대 안 사준 얘기부터 막 다 나오는.
네.
쌓아놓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오르겐이 그런
예, 예.
네.
얘기죠.
예, 예.
네.
그 범위만 얘기하기에는 쌓인 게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근데 이제 주로 이제 남자분들은 그러지 않거든요. 뭔가 이렇게, 예, 차여져 있으면 그게 일을 못 하니까 다시 유비링 눌리고 난 다음에 아, 나 당신 잊어버렸어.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지 풀고 나가야 이게 하루의 일이 되다 보니까 이런 성격적인 차이들이 우리들의 노력과 상관없이 계속 빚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정말 뭘 원하고 있는지, 정말 이 사람의 대화를 원하고 있는지, 여행을 원하고 있는지, 선물을 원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대화와 무르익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예, 우리가 그건 잘해주는 것과의 차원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접근하는 가운데 저도 한 3년 많이 싸웠거든요. 그때는 저는 굉장히 이해를 못했어요. 왜 이해를 못했냐면 저는 이제 결혼 전부터 머리가 벗겨졌기 때문에 대머리일 때 저를 선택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사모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고마움이 먼저는 있었고, 그리고 전 정말 그 결혼 전에 결혼 기도를 많이 했는데 딴 기도는 생각이 안 나요. 근데 한 가지 기억나는 건 뭐냐 하면은 아내를 새롭게 보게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음.
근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저는 새로운데 우리 집 사람이 안 새롭다는데 이제 문제가 좀 생겼죠. <laughs> 전 정말 이뻐했습니다. 근데 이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3년 동안 많이 싸웠다가 저는 그 권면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요. 가정 세미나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그 세미나를 제가 듣고 난 다음에 여자가 무엇이라고 하는 거를 그날 알았어요. 여자가 이거였구나. 여자라고 하는 악기를 못 탔구나.
아까 우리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자라고 하는 악기를 타는 법을 몰랐어요. 그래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짜증이 나고 불협화음이 일어났다는 걸 알았거든요. 한번 그러한 기회를 갖는 것 권면해드리고 싶네요.
아, 네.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우리 심상효 목사님 세미나를 통해서 남녀를 아는 거, 남자 여자를 연구하는 거, 아내를 연구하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신혼 초에는 아내에 대해서 좀 연구하는데 결혼 생활 좀 지나니까 아내의 필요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백광현 목사님 아까 여러 가지 7가지 중에 말씀하셨는데 한 가지 여쭤보면 화해가 영적 전쟁의 승리다 이런 표현 하셨는데 사실은 일반적으로 성도들은 요 접근은 안 하는 것 같거든요. 좀 더 요 부분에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선교사였고 또 선교사님도 훈련시키는 일을 지금도 하고 있는데 꼭 강조드리는 것이 선교지에 나가면은 우리 원수대적이 부부부터 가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연합하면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예쁘고 그렇게 믿음직스러운 사람이 막 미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화해를 하려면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게 하고. 오늘 공교롭게도 우리 다섯이 전부 남자라 아마 불만인데 <laughs> 여자분들에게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화가 나면 뭐 때문에 화가 났다. 남자들은 굉장히 단순해서 잘 몰라요. 그러니까 여보 내가 뭐 때문에 힘듭니다. 뭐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를 얘기해 줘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냐고 윽박만 지르고 남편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것은 여자들이 참 잔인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청취자들이 보시면 바꿨으면 좋겠고, 우리들의 기술에 있어서는 이건 정말 영적인 것이다. 내가 서로의 갈등 가운데 마음이 상하고 우리가 연합되어야 될 힘이 분산되는 건 우리 원수대적이 좋아하는 것이다라는 걸 갖고 내 싸움의 대상은 이 사람이 아니다. 나와 이 사람을 가르려고 하는 이 어둠의 세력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개념을 가지고 이겨야 된다 하면은 조금 도움이 됩니다. 빨리 극복하고 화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싸움이라는 거는 사실 그 뭔가 뒤에서 뭔가 이렇게 조정하는 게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는 보통 이제 신앙적으로 볼 때 마귀가 그렇게 했다, 막 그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저희 교회에 이제 한 집사님이 이제 남편은 교회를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 이제 우리 집사님이 열심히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그런데 싸움이 일어나면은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가, 요거를 그때 이제 도입하는 게 지금 영적인 문제에서 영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걸 어떻게 할 건가 고민을 한다는 거죠. 그럴 때 저는 이렇게 지도를 했습니다. 생명 있는 곳에 생명 걸고 생명 없는 곳에 생명 걸지 말자. 자, 그러면 부부싸움 할 때 이게 생명이 있는 거냐?
생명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 싸움에는 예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생명을 걸지 말자. 그러면 내가 생명을 걸 거는 이 부부싸움을 안 하는 거에 생명을 걸면 그 남편도 언젠가는 나의 모습을 보고 돌아올 수 있는 영혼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이 된다. 이렇게 이제 지도를 할 때 아하 하고 따라주는 거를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싸움을 했는데 목사님 이번엔 제가 한 달을 갈 겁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생명 있는 곳에 생명 걸고 생명 없는 곳에 생명 걸지 말자 따라하죠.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생명 걸어야죠. 생명 있는 곳에. 부부싸움에는 생명 없으니까 걸지 말고. 그래서 자기가 일주일 만에 한 달을 작정했던 그거를 풀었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를 경험했습니다.
네, 목사님.
그렇습니다. 대부분 목사를 찾아와서 상담하시는 분들은 목사가 당신이 말하는 그 배우자에 대해서 그 배우자의 험담을 할 때 동의해 주기를 원해요. 이분이 얼마나 나를 괴롭게 하는지 목사님 좀 들어주세요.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 보세요. 내 눈이 이렇게 맞아갖고 내가 계란으로 문지르고 선글라스를 쓰고 다니고 그 사람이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아세요? 그러면은 그때 당신은 뭐 했어? 저는 뭐라고 얘기했죠. 그래, 눈에 맞은 상처는 한 두어 주일이면 없어져. 그런데 당신 말로 때린 상처는 30년도 넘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만 피해자라고 하지 마라 얘기를 하는데 여자건 남자건 전부 자기 말 들어주는 거 좋아하지 너 고쳐라 하는 거는 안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목사님 말씀처럼 생명이 있는 곳에는 생명 걸고 생명이 없는 건 빨리 끝내자. 아주 정말 귀한 말씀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화해의 기술이라고 했으니까요.
네.
이런 단어가 생각나는데 배려가 이제 이해하고 배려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마 이제 빨리 우리가 마음이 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사람마다 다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랑의 언어가 다 다릅니다.
네.
어떤 사람은 제가 이제 결혼할 때 이런 얘기를 주례사로 들었어요. 그거 기억하면서 저 부부의 갈등이 있을 때는 결혼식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아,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제가 또 예식장에 또 참여했을 때도 그렇고 제가 주례를 할 때도 이 이야기를 꼭 해줘요. 뭐냐면은 여러분 부부가 됐으니까 최선의 삶을 살아라.
최선을 영어로 베스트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최선으로 삼아라. 최선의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데 베스트에서 B는 blessing이라고 하는 거고요.
Blessing.
축복하는 언어예요. 항상 축복해줘라. 그 E는 edify라고 하는 건데 세워주는 거예요. 격려하고 세워주고.
격려 세워주고.
그 다음에 S는 share, serve. 그러니까 나눠주고 그를 위해서 서브해주고 하는 거고 T는 터치예요. 터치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앞에 있는 B, best니까 B하고 E는 언어를 통해서 이제 내가 상대방을 배려하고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고백이고 이 뒤에 있는 쉐어라든지 터치는 몸으로 하는 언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 언어냐 아니면 두 번째는 바디랭귀지냐. 근데 어떤 사람은 이게 언어는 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디랭귀지를 원한다는 얘기죠. 아무리 얘기하면 당신 100번, 1000번 얘기를 해봐 언제 얘기를 안 했어 이렇게 얘기가 될 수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이 사람은 1차적인 그 사랑의 언어가 바디랭귀지가 필요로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날마다 또 바디랭귀지를 하려고 하는데 상대방은 그냥 언어, 당신 날 사랑한다라고 고백 한번 해봐라. 말로만 이렇게 하고 아니 뭐죠? 행동으로만 하지 말고 말로 좀 보여달라. 달콤하게 귀도 좀 사랑을 받고 싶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로 아내가 남편이 좋아하는 사랑의 언어는 정말 원하는 건 무엇일까? 그것을 우리가 배려하고 생각한다면은 그렇게 실행하면은 화해의 길목으로 빨리 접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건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 얼마 전에 그 어떤 신문을 봤더니요. 20대는 포개져서 자고 30대는 끌어안고 자고 40대가 되면 천장 보고 자고 50대가 되면 등 돌리고 자고 60대가 되면 각방 쓰고 70대가 되면 어디서 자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어딘지도 모른다. 네.
또 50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남자들이요. 곰국이라고 합니다. 그냥 끓여놓고, 예. 근데 이혼의 율도 참 많거든요. 예. 지금 현실적인 문제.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풀 수 없는 부분들이 참 많은데, 목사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싸우고 난 다음에 어색하지만 가족 예배를 드리면, 예, 싸운 날은 서로 당신 기도하라고 그러죠. 예. 근데 그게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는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영적인 문제를 이렇게 또 주변에도 권유도 해주시고 우리 신자들 가정 그리고 기러기 가정 이런 쪽에서도 그런 접근을 좀 시도한다고 하면 조금 더 부드러운 가정을 우리들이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정말 edify 시킬 수 있는, 예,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방을 하나 쓴다는 거, 저는 우리 어려울 때 단칸방 살 때는요, 싸웠다가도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다 풀어져 있어요. 당신이 먼저 다리를 얹었네, 당신이 먼저 손을 얹었네, 이게 되는데 생활이 조금 나아지면서 방이 2개, 3개 되니까 그저 화나면 각 방을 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기도하는 이외에는 분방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우리 교수님 말씀에 쉐어하고 터치하고 하라는 말씀이 참 생각나면서 화가 나고 어려워도 자기 잠자리는 남편 옆에, 아내 옆에 지켜서 자는 것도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예, 이 분리가 되는 이유가요. 제가 볼 땐 그래요. 뭐냐면은 아내는 자식을 사랑하면서 거기를 충족하는 거예요. 남편이 없어도 되는 거예요. 남편은 일을 사랑하면서 아내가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각자가 각자의 충족을 느낄 수 있는 길을 향해서 찾아가고 모색을 하다 보니까 점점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부부가 행복하게 산다는 것 참 중요한 건데, 예, 우리가 이런 시간에 고민한다는 건 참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아까 신 목사님 말씀 중에 이제 그 가정 예배 말씀하셨지만은 그것은 이제 뭐 가정이 전체 다 예수를 믿을 경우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남편만 교회 나온다든지 또 아내만 나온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이게 해결 방법이 될 수 없는 거죠.
네, 방안이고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그럴 때는 안 믿는 사람이 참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성경이 멍에를 매지 않는, 멍에를 매는 것, 예, 불신결혼에 대한 것은 아마 이렇게 지양하도록 했던 것은 아마 그런 뜻들도 내포가 되어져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차피 한쪽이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성경적으로 우리가 풀어본다고 하면 사실 모든 싸움의 문제는 존경이라고 생각해요. 예, 다리미질 뭐 해주고 밥 잘 차려줘도 솔직한 얘기로 아내에게서만큼은 내가 존경받고 싶거든요. 그런데 그 문제를 안 해주기 때문에 남자가 겉도는 거고요. 또 여자에게 대해서도 데살로니가전서 4장 4절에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아내를 대하라고 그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함 갖고 또 아내를 왕비 대접을 해준다는 것이 사실 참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게 믿든지 믿지 않든지 요는 내가 결국 요런 정도의 남자하고 사는 건가, 이게 풍겨져 나오는 것이고, 아내도 남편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다고 생각하는 한 딴 생각을 갖지 않는데, 남편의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데서부터 거기에 아마 불화의 씨앗이 있지 않겠나 싶어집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가정에 뭐 매일 행복만 있으면 좋겠지만 또 가정 안에 뭐 고난도 있을 수도 있고 서로 간에 또 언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 변화산 우리 화해 기술을 통해서 가정에 행복만 있으시는 2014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또 우리 변화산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외쳤으면 좋겠는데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
크리스찬 직업관 토크를 맡은 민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재능이 있어서 사기를 치고 다닌다. 이것
좀 우리들이 적성을 사회에서 아무런 쓸모가 없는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했는데.
연봉을 쫓아서 간다는 것은.
너희들이 이 세상에 왜 왔는지 하나님.
그래서 각자 각자의 은사에 맞는 재능을.